그 다음에 이제 17번째 유형, 마지막 유형이죠. 인터뷰의 말하기, speaking 샘플입니다. 제한 시간은 3분이에요. 결국은 1분에서 3분 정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저의 생각에는 3분 제한 시간 끝까지 활용을 해주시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물론 인터뷰 말하기는 내 오버롤 점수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습니다. 네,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관에 나의 점수를 보낼 때 나의 인터뷰 쓰기와 말하기 녹화된 영상이 같이 전달이 되다 보니까 최대한 끝까지 주어진 임무에 대해서는 끝까지 좀 최선을 다해주는 것이 좀 나의 어떤 첫인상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문제풀이하는 방법은요, 타이머에 좀 너무 방해받지 말고 좀 녹화된 말하기 영상이 전송돼서 수신인이 이제 귀하의 응답과 주제를 확인할 수 있어요 라고 우리가 적혀져 있는데, 결국은 우리가 진짜 말 그대로 인터뷰, 면접이다, 내가 대화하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편안하게 얘기를 인터뷰 말하기에서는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점수에 포함이 되지가 않고 또 실제로 내가 어떻게 캐주얼하게 답변하는지도 좀 보여주면 인터뷰 speaking에서는 좀 좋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번에는 좀 보여주는 게 여기에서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